여러분, 오늘의 식당은 대한민국 최초의 무한리필입니다. 저도 전국에 있는 별의별 희한한 무한리필 식당들을 많이 다녔지만 진짜 이런 무한리필 식당은 또 처음이었네요. 오늘의 식당은 이런 분들이라면 꼭 챙겨보셔야 합니다. 나 순대 좋아한다. 그것도 일반 순대 말고 손수 직접 만들어 속이 촉촉 담백하면서도 좋은 피순대를 좋아한다. 거기다 미리 삶아놓은 머릿고기가 아닌 당일 아침에 직접 삶아내어지는 머릿고기도 좋아하고 국밥 충인 관계로 국밥도 좋아한다. 거기다 양심 없는 소리이긴 한데 이것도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무한리필이면 더 좋다. 네, 여러분 오늘은 거의 뭐 최초가 아닐까 싶네요. 오늘의 식당은 무려 이모카세 스타일로 내어지는 무한리필 피순대집입니다. 단언컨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말이 안 되는 순대집 그리고 국밥집이고요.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서도 깜짝 놀라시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렇게 찾아온 오늘의 동네는 역시나 이런 곳은 우리 집 근처엔 존재하지 않죠. 왕복 여섯 시간 피곤하긴 해도 시청자분들께서 충분히 만족할 만한 컨텐츠를 위해 또 멀리 찾아왔습니다. 인적 없는 시골 마을에 숨어있는 순대집 전북 정읍 입암면에 위치한 임정원이라는 곳입니다. 오늘의 식당 외관부터 느낌 있죠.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보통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의 외관을 가진 식당들 중에서 특히나 백반집, 중국집, 국밥집은 절대로 그냥 지나쳐서는 안됩니다. 보통 이런 느낌의 외관에서 보물이 발견되거든요. 지금 보시는 이곳 임정원 역시 하루에 딱 두 시간만 장사하고 네이버에 리뷰 역시 등록되어 있지 않은 찐탱으로 숨은 국밥집이었고요. 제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마 실내입니다. 실내는 외관과는 다르게 상당히 깔끔하고 여자친구와 함께 순대 먹기 좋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오픈런으로 가서 그런지 아침 국밥집에서만 느낄 수 있는 고기 향과 육수의 습도도 느낄 수 있었고요. 테이블은 몇 개 없지만 예약 손님으로 순식간에 꽉 차는 분위기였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자, 메뉴판 이게 제일 중요하죠. 여기 써있는 메뉴는 사실 의미 없고요. 그냥 일 인 만원입니다. 일 인 만원이면 막창 순대, 머릿고기, 국밥까지 전부 무한리필이고요. 하루 딱 두 시간만 영업하고 주말은 전부 휴무, 그리고 혼자 하시기에 생각보다 재료가 빨리 떨어져서 손님들 대부분 오기 전 예약은 하고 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저희도 전날 미리 예약 후 당일도 혹시 몰라 미리 전화 후 방문했고요. 음식은 바로 받아볼 수, 아니 반셀프 시스템으로 받아올 수 있었습니다. 사모님이 바빠서 와이프가 대신 받아온 기본찬, 기본찬입니다. 기본찬은 여느 국밥집들과 일단은 비슷하게 내어집니다. 배추김치, 발음에 주의해야 하는 고추와 마늘, 시원하고 감칠맛이 좋았던 양파김치, 여름철 제철 내물인 가지내물, 땡초가 들어가서 더욱 감칠맛이 좋았던 새우젓 이백구십팔 마리와 함께 쌈장도 나왔고요. 오늘의 주인공이죠. 지금 보시는 요게 일 인 만원이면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다는 순대 수육입니다. 진짜 이게 무슨 일입니까? 보시다시피 분식집에서 파는 비닐 순대 아니고요. 평소 한 접시에 이만 원 넘게 팔아서 사 먹을까 말까 고민만 하다가 결국에는 엄마가 안 사줘서 못 먹게 되는 그 피순대와 머릿고기 맞고요.
사이즈도 국밥집에서 보는 만원짜리 사이즈, 즉 미니 사이즈도 아닌 피파 규정에 맞는 정식 사이즈. 아, 참고로 제가 말하는 피파는 축구협회가 아니고 피순대협회, 피순대 파티의 줄임말, 그 피파입니다. 아무튼 지금 보시는 이 한 접시가 일 인 만원에 일차적으로 내어지는 한 접시이고요. 국밥은 먹다가 필요하면 말씀하라고 하셨네요. 와, 요즘 국밥 한 그릇도 만원을 넘어 만 오천 원도 하는 판국에 국밥 포함해서 이 한 접시까지 만원인 것도 모자라 무한리필이라니 충격을 안 받을래야 안 받을 수가 없었네요. 하지만 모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순대 보여만 주고 가져가는 것일 수도 있고 순대가 아니라 모형일 수도 있고 혹시나 맛이 별로일 수도 있고 일단은 먹어봐야겠습니다. 먹어봐야 이 진실을 파헤칠 수가 있겠죠. 그렇게 기대감을 안고 본격적으로 먹어봤습니다. 먼저 머릿고기부터.
요미 요미. 와, 죽인다. 와.
네, 머릿고기. 제가 먼저 먹은 부위는 머릿고기에선 가장 맛난 부위죠. 두 항정살이었습니다. 아삭아삭한 비계의 식감과 함께 고소한 기름맛이 매콤 감칠한 이 새우젓이랑만 먹어도 아주 잘 어울리는 맛이었고요. 이 살코기 같은 경우도 살코기라고 하더라도 텁텁한 거 하나 없이 아주 부드러운 게 특징이었네요. 그래서 기념으로 뭐 있겠습니까? 네, 시작하자마자 바로 한잔 안 할 수가 없었네요. 자, 그럼 오늘도 잡혀사는 유부남 형님들을 대신해서 외쳐보겠습니다. 여보, 운전해라.
오.
좋았습니다. 그렇게 머릿고기 쌈장과의 조합으로도 맛나게 먹고 비록 중국산이긴 했어도 이렇게 김치와의 조합으로도 맛나게 먹었고요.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고 전라도에 가면 전라도의 맛을 따라야 한다는 말 알고 계십니까? 전라도 순대집의 일장 소스는 뭐다? 네, 이번엔 전라도답게 초장에도 찍어 먹어봤습니다. 과연 맛은 어떨지? 맛은 네, 사실 초장은 전라도 분들이 아니고서야 다들 낯설긴 할 겁니다. 저도 처음엔 참 어색했는데 이게 먹다 보면 집에 돌아와서도 이 소스를 찾게 됩니다. 기름진 음식 특유의 물림 혹은 살짝 느끼해질 수 있는 부분을 상콤달콤한 이 초장 소스가 어느 정도 커버해준다고 해야 할까요? 그렇게 커버된 기념으로 또 한잔 안 할 수가 없었고요. 본격적으로 순대도 먹어봤습니다. 국민조합이죠. 새우젓 여섯 마리만 올려먹는 막창 피순대의 맛은 어떨지?
요미 요미. 와. 이 막장피가 되게 쫄깃쫄깃하게 좋네. 그리고 이 선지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안에 채소가 마치 만두 마냥 엄청 많이 들어서 아삭아삭 씹히는 식감 되게 좋다.
네, 이 피순대 마냥 선지만 든 피순대는 아니더라고요. 각종 채소가 꽤 많이 들어간 피순대였는데 식감도 좋고 채소의 단맛과 함께 담백한 선지 그리고 구수한 막창피와도 잘 어울리는 게 상당히 조화로운 피순대였습니다. 와, 이게 무한리필이라니 충격 그 자체였네요. 그리고 초장과의 조합.
음.
전라도 사람들이 왜 초장에 찍어 먹는지 알겠다, 맞지? 음, 맛있다.
네, 아까 머릿고기도 초장과의 조화가 잘 어울렸지만 진정으로 잘 어울리는 건 사실 이 막창 피순대였습니다. 쫄깃한 막창 피도 초장과 잘 어울렸지만 채소가 듬뿍 들어있는 선지가 특히나 초장과 잘 어울린다고 해야 할까요? 진짜 우리 집 근처엔 이런 곳이 없어서 또 슬퍼지는 그런 순간이었네요. 그리고 반찬들도 소개 한번 안 할 수가 없죠. 여러 반찬들 중에서 특히나 맛있게 먹었던 반찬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양파김치입니다. 양파 농사를 많이 짓는 전라도 몇몇 지역에선 이 양파김치 참 많이 먹죠. 특히나 이 집이 특별했던 건 이 양파 대까지 사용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맛은 대파김치만큼 향이 짙진 않지만 그래도 대파김치 대비 부드럽기도 부드럽고 향도 너무 짙지 않아서 순대와 정말 잘 어울리는 조합이었고요. 양파 역시 달달하면서도 시원한 맛이라 입안을 리프레시 해주는 맛이라 역시나 잘 어울렸습니다. 그렇게 또 리프레시된 기념으로다가 또 한잔 안 할 수가 없었네요. 좋았습니다. 그렇게 한 접시 클리어했고요. 첫 접시부터 푸짐하게 주셔서 사실 양은 충분했지만 컨텐츠를 위해, 네 맞습니다. 컨텐츠를 위한 게 아니고 사실 제 자신을 위해 한 접시 더 리필했습니다. 양은 첫 접시보다는 절반 정도 양이었고요. 이게 접시가 커서 그렇지 그래도 평소 국밥집에서 먹는 미니 수육 혹은 미니 순대보다는 많은 양이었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 리필 안 할 수가 없죠. 양파 김치까지 리필 후 두 번째 접시도 본격적으로 먹어봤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뜨거워.
네, 두 번째 접시 역시 첫 접시여서 느꼈던 갬동은 그대로 이어집니다. 막창 피순대 역시 따뜻하면서도 촉촉하니 맛나게 먹을 수 있었고요. 이 머릿고기는 첫 접시보다 더 훌륭한 비주얼로 내어졌는데 어우, 더 좋았네요. 피순대에 초점이 많이 잡혀 있어서 그렇지 이 머릿고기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머릿고기로만 승부봐도 충분히 훌륭한 식당입니다. 그리고 안주는 여기서 끝나면 재미없겠죠. 국밥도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어내어진 국밥입니다. 이 국밥 상당히 큰 뚝배기에 나오죠. 참고로 이건 일 인 일 뚝배기는 아니고 순대집 술국 형태로 큰 뚝배기에 한 개로 나눠 먹는 국밥입니다. 나눠 먹는 국밥이라 하더라도 두 명이서는 충분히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양이었고요. 속에 건더기도 많고 역시나 기대되는 비주얼이었습니다. 그렇게 국밥도 본격적으로 먹어봤고요. 맛은 요랬습니다. 맛은
어, 국물은 간은 안 돼 있네. 음. 어우, 근데 진하다. 음.
네, 일단 국물 저는 살짝 빨갛게 나와서 간이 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약간의 다대기만 들어갔을 뿐 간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국물이었고요. 육수는 돼지머리 삶은 육수를 베이스로 사용하는 듯 했는데 크게 누린내 없이 구수하니 괜찮았습니다. 쫀득쫀득한 막창도 많이 들어있어서 막창 먹는 재미도 좋고 이렇게 김치 하나 올려 먹어도 잘 어울리고 살짝 식은 순대는 어떻게 한다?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국물 소생법으로 살려 먹으면 다시금 맛이 살아나죠. 식은 순대 역시 멋나게 마무리할 수 있었네요.
일 인 만원, 진짜 이게 무슨 일입니까? 피순대부터 머릿고기, 국밥까지 진짜 영상상 남겨두진 못했지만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해서 사장님께 뭐라도 대접하고 싶어 음료수 한 박스 사드리고 왔습니다. 그렇게 오랜만에 전북 정읍까지 와서 정말 잘 먹은 하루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훈태티비는 후원이 아닌 여러분들의 관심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채널입니다. 구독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끝!